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자연재해 top7. 2004 인도양 쓰나미. 사망자 수 약 23만 명. 규모 9.1에서 9.3 지진이 발생한 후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. 2010 하이티 지진. 사망자 수 약 16만 명. 규모 7.0의 지진이 수도 강타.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함. 2011 일본 도호쿠 지진 쓰나미. 사망자 수 약 15,897명. 규모 9.0의 지진 후 쓰나미가 발생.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. 1976 탕산 지진. 사망자 수 약 24만 2,769명. 규모 7.5의 지진이 탕산 강타, 도시가 완전히 파괴되고 많은 사상자가 발생함. 1906 샌프란시스코 지진. 사망자 수 약 3,000명. 규모 7.9의 지진이 도시 강타, 화재가 발생하여 대규모 파괴가 일어남. 1985년 멕시코시티 지진. 사망자 수 약 10,000명. 규모 8.1의 지진이 멕시코시티 강타, 건물들이 붕괴되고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함. 1556 중국 산시 지진. 사망자 수 약 83만 명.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지진 중 하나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음.